기뻤던 순간, 뭐 저희가 월드컵을 이제 나가게 됐을 때도 상당히 기뻤고, 저희가 이제 제가 소속팀에서 시즌을 마무리 정말 저희가 원하는 방향으로 마무리했을 때도 정말 기뻤고, 어, 월드컵에 이제 십 회 연속으로 또 한 팀의 주장으로서 이렇게 또 팀을 이끌어서 월드컵을 가게 된 상황들이 너무 좋았고, 또 이거보다 더 행복한 순간이 월드컵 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경기에서 차보진 아직 못했어요. 왜냐면은 저희 또 프리미어리그는 또 다른 공을 쓰고 있, 있으니까 그래서 아직 직접적으로 차보진 못했는데, 뭐 촬영장에서 또 이렇게 몇 번 차봤는데 좀 아디다스 공이 되게 가볍기로 되게 서, 선수들 사이에선 되게 유명하거든요. 항상 월드컵을 좀 기대하게 만들어주는 공 같아요. 저도 그냥 제가 주장으로서 이제 뭐 월드컵을 가게 된다면 그 무대를 좀 즐기라고 해주고 싶어요. 왜냐면 사 년에 한 번씩 오는 기회를 많은 부담감, 많은 무게감 때문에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그거를 다 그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가지고 경기장에 임해야 또 가지고 있는 것 이상으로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항상 대표팀 소집해서도 항상 하는 얘기지만 누가 됐던 즐겁게 운동장에서도 즐겁게 하고 싶은 대로 행복하게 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선수들도 그렇게 꼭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들이 이제 저희 토트넘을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저를 그렸는데 웨스트햄, 웨스트햄 팬한테 사랑받는 거는 골든부츠보다 어려운 거 아니냐고. <laughs> 일단은 한강을 뛰는 거는 이제 아버지가 아니었고 저희 선생님이셨는데, 새벽에 일어나서도 뭐 촬영을 가기 전에 뭐 한다든지 뭐 이러면서 저의 몸 상태를 계속 꾸준히 잘 만들려고 하고 있고, 감독님께서 소니가 득점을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교체로 들어오는 친구들마다 어, 득점왕 만들어줄게 막 이러면서 계속 하는 거예요.
오.
남의 일인데 자기 일처럼 좋아해주는 거를 보고 진짜 득점왕 탄 거보다 그게 저는 더 좋았어요. 친구들이 좀 맛있는 데 많이 데리고 가라, 막 좋은 데 좀 많이 데리고 가라 이렇게 하는데, 한국에 왔으니까 제가 계산해야죠.
한 번 정도 해봤죠.
감독님한테 쏘라고 하면 아마 다음날 운동장에서 엄청 뜯기실 것 같아요.
느끼는 거지만 진짜 눈에서 자동으로 하트가 나가거든요. 여러분도 지금 표정 관리를 못하고 계신데 너무나 행복해 보이십니다.
어떠한 좀 축구, 축구를 할 수 있는 기회 또는 뭐 어떤 거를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는지.
아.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제가 수비를 많이 연습해서 재호 형이 또 살살해가지고 또 살려줬네요.
예. 예.
저를.
나 진짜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okay.
이거 너무 진짜 너무 어려워서 아, 네.
Okay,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이유는 이제 수비를 진짜 잘하시고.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to stay.
예, 그래요.
아,
어, 대단합니다. 여러분 세레모니 하는 도중에 손흥민 선수가 플레이를 평가해주고 계신데 들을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네, 제 목소리는 제 목소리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예.
결국에는
자, 그렇죠, 그렇죠. 터치, 슛, 들어가! 터치, 오, 오, 오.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사십사 초 팩타. 예. 야, 진짜 최고의 순간입니다. 아, 풋볼 축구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As you fade away.
부럽네요. 자, 예, 자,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피터 과장님께서 손흥민 선수가.
네, 이렇게 오늘은 손흥민 선수의 손커밍데이 칠월 사일에 있었던 이벤트 현장의 모습들을 저희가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무엇보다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즐거워하고 또 팬들과의 만남에 진심인 게 느껴져서 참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좀 빠졌습니다만 이날 손흥민 선수 인터뷰 중에서 눈길을 끌었던 재미난 부분들이 있어서 추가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먼저 득점왕 비하인드. 어, 이건 뭐 많이들 알고 계신 얘기긴 합니다만 본인 얘기로 또 직접 들으니까 <laughs> 굉장히 좀 새롭더라고요. 이날 교체로 들어왔던 어, 그 마지막 경기에서 모우라 또 베르바인 이런 선수들이 득점을 만들어주겠다고 손흥민 선수 직접 얘기를 했다는 부분 손흥민 선수가 인증을 했고요. 또 다이어 같은 경우에도 손흥민 선수한테 한 달 전부터 골든부츠 네 거라고 꼭 갖고 와야 돼 이렇게 어, 계속 꾸준히 얘기해줬다는 거 어, 굉장히 좀 네.
그 마지막 경기에서 노리치 골키퍼가 손흥민 슈팅 계속 막으니까 다이어가 은근슬쩍 다가가서 살라한테 뭐 받았냐? 이랬던 거 <laughs> 다들 기억하시죠? 다이어가 예, 어, 예전에 그 손흥민 선수 성질 부려가지고 경기 중에 저희가 좀 미워했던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눈 녹듯이 사라질 수 있는 <laughs> 그런 에피소드가 아닌가. 아, 그리고 해리케인에 관한 <laughs> 질문도 나왔는데요. 국내 커뮤니티들을 통해서 해리케인 선수 얼굴, 그 딥페이크한 그 영상이 엄청 많이 돌고 있잖아요. 개중에는 이제 심한 것들도 있어서 팬들 사이에서는 농담 삼아서 이거 케인이 보면 바로 고소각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돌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가 봤다는 얘기, 예, 이것도 재밌긴 합니다만 이거 진짜 케인이 한국 오면은 안 볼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어디서 뭐 질문이라도 들을 것 같고 반응이 어떨지 참 <laughs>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인터뷰에서 개인적으로 저는 손흥민 선수가 팀 동료들을 동료라고 하질 않고 친구라고 모두 표현을 하는 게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어요. 사실 동료하고 친구는 분명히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만큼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그리고 동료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를 또 알 수 있게 하는 대목이 아닌가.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해갈 수 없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월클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요. 어, 특히 최근에 손흥민 선수 아버님이 아직도 손흥민은 월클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부분이 많이 회자가 어, 됐었죠. 손흥민 선수는 여기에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진짜 월클은 이런 논쟁이 펼쳐지지 않습니다. 이런 논쟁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직도 내가 더 올라가야 된다는 증거입니다. 저도 아버지 의견에 동의합니다. 굉장히 겸손한, 어, 아직도 자신이 월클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의 인터뷰까지 굉장히 손흥민 선수 팬들에게는 하나하나 소중했던 그런 장면들, 그런 얘기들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이번 주말에 토트넘 선수들이 입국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두 경기 치르고 이제 나가게 되는데요. 새로운 시즌 준비 계속 잘 했으면 좋겠고, 최근에 한강에서 러닝하는 모습이 팬들에게 포착이 돼가지고 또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는데, 어, 오프시즌 준비 잘 해서 네, 또 좋은 모습 보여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뽈리TV 서형욱이었습니다. 꼴빠.